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산에 식물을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는 미래화훼 공원에 왔는데요. 평일날 일부러 찾아왔어요. 그런데도 굉장히 복잡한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여기는요, 식물을 구매할 수 있는 이동 수단이에요. 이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예쁘다. 꽃이 너무 예쁘죠? 네, 이쪽으로는 다육이가 판매하는 곳이죠. 와, 다육이 쪽으로 바로 왔는데요. 색감이 너무 화려하고 예쁩니다. 멀리서 보니까 아주 화사하네요. 야, 여기는 분채로 심어진 아이들. 저 아이는 발디 같은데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네, 가격 한번 볼까요? 다육되어 있어서 2,500원입니다. 여기는 네, 라울도 보이고, 네, 큐피트 그런 아이들 큐피터죠. 네, 2,000원 포트. 여기 러블리 로즈가 너무 잘 달구어져서 색감 예쁜 것 같아요. 와, 요거 볼게요. 이렇게 심어서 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다 빠지죠. 빠지는데 여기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네, 여기 청옥입니다. 8,000원씩 판매하고 있는데요. 여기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8,000원. 그리고 모듬 신기 되어 있는 다육 아이들 15,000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토이도 있고 라일락도 있고 합식하기에 색감이 레티지아도 예쁜데 레티지아는 안 보이네요. 네, 사랑을 많이 받는 제라늄입니다. 제라늄. 꽃이 너무 예쁘고요. 여기는 색감이 네, 석죽, 방송이 석죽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4,300원인데 와, 예뻐요. 색감. 꽃이 너무 예쁩니다. 와, 통통이 릴리패드. 완전 통통해. 잎장 한 개가. 우와, 엄청나게 물 먹고 있네요. 기천금도 보이고. 가격 한번 볼까요? 네, 요거 4,000원이네요. 오, 네, 예쁩니다. 통통하고. 기천금이 물들면 너무 예쁘죠. 요거는 가격대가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요, 곰발바닥, 네. <laughs> 귀여운 곰발바닥 운동자 금입니다. 5,000원이고요. 오, 이거 펜댄스 같아요. 펜댄스 2,000원. 앙증맞아요. 조금 큰 사이즈도 저기 보입니다. 저거는, 네, 캐시미어, 네, 13,000원 되어 있는데요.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또 옆으로 가볼게요. 바로 옆에는 또 식물이 같이 있습니다. 아, 여기 노란색, 네, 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요. 네, 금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500원이네요. 금화. 여기는 요 아이가, 네, 송엽국이란 아이예요. 송엽국. 네, 다양한 다채로운 색감을 볼 수 있는, 네, 송엽국. 네, 7,000원입니다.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오, 색감이 훅 빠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쁘네요. 방울복랑금 요런 아이들, 네, 20,000원씩. 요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죠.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네, 하월시아. 가격도 요 아이 이름 한번 볼까요? 하월시아 다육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옥누금이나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7,000원. 네, 프릴 종류. 우와, 돌기 보세요. 우와, 이것도 이름표가 없네요. 10,000원입니다. 네, 다육이 종류가 기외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름이 없으면, 네, 마디바, 와, 튼실하죠? 20,000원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창하잉. 와, 얼굴 수형이, 아, 퍼플 에보니, 네, 30,000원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네, 검령 6,000원이에요. 오, 통통하고, 오, 사이즈, 네, 큰 것 같아요. 검령 6,000원이고. 이거 덥네요, 안에가 확실히. 와, 요거는 정말, 네, 잘 달구어진 아이인데, 아, 어메이징 그레이스 15,000원. <gasps> 보라보라하니 너무 예뻐요. 꽃대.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란 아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 아르제, 네, 10,000원 되어 있고, 아, 줄리아, 네, 15,000원. 철화네요. 줄리아나 철화, 네, 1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다육되어 있습니다. 이거 담설금 같은데 아니면 석연화 금 같아요. <gasps> 몸값이, 네, 20,000원입니다. 색감은 멀리서 볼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올금인 아이도 보이고, 와, 요 아이가 예쁘네요. 요 아이가, 네, 수형도 예쁘고, 오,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거 20,000원입니다. 여기는, 네, 펜댄스. 따글따글한 펜댄스, 네, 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아주 베고니아예요. 네, 베고. 와, 예쁘죠? 20,000원씩입니다. 이게 한 판에 20,000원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한 판씩도 팔고, 메리골드 옐로우. 네, 노란색 꽃이에요.
금천수 관계 제라늄 파랑호에.
네, 고사리 종류죠. 허리케인이란 아이, 잎장이 꼬불꼬불 특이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아스파라거스 행인으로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6,000원이에요. 저도 하나에 키우는데 저 아이도 허리케인인가? 아, 코브라. 저 아이는요, 코브라라는 종류예요. 코브라. 와. <laughs> 와, 네, 15,000원입니다. 우와. 약간, 네, 아주 튼실함에 놀라워하고 있어요. 마리안느. 색감이 아주 화사하죠. 마리안느. 네, 요거 생명력이 아주 강하고 무던하게 키울 수 있는데요. 네, 2,500원이네요. 큰 수국도, 우와, 저렇게 보이고요. 구경하는 재미가 아주 좋아요. 큰 사이즈 요거는 네, 8,000원씩에 엄청나게 큽니다. 자, 제 손 크기 8,000원. 네, 버킨입니다. 필로덴드론 버킨. 그리고 아글레오네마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 아글레오네마 8,000원. 이야. 네, 필로덴드론 옥시카르디움. 네, 브라질이란 아이입니다. 와, 이거 잎장이 정말 예쁘네요. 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대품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쪽 지나가니까 아주 화사한 것 같아요. 네, 테이블 야자. 요거는 2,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네요. 네, 컨페디 싱고니엄. 네, 20,000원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핑크색 색감이 꼭 물감 뿌려 놓은 것 같죠. 네, 큰 사이즈이고요. 이 아이는 핑크 싱고니엄. 가격 한번 볼게요. 7,000원 되어 있습니다. 저도 요 하나이 데리고 있어요. 네, 거북 알로카시아. 요 아이는 은근, 네, 살짝 까칠해요. 큰 사이즈 요런 거는 12,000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작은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잎장 3개 내고 있네요. 네, 요거는 4,000원. 아, 저도 요런 아이 하나 키우고 있었는데 요거는 네, 물 조절 조금 잘못하면 금방 가더라고요. 저기는 극락조, 네, 뭐 어성초도 있고, 아, 네, 여기는 극락조입니다. 극락조 8,000원 되어 있어요. 네, 사이즈가 대품으로 대형종으로 크는 네, 극락조예요. 네, 이쪽은 또 다육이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고, 여기는 모듬 신게 할 수 있는 거, 요거 스티로폼 박스에 있는데요. 9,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뭐 2,000원에서 3,000원 그 사이에 있는 아이들.
와, 저 아이는 <laughs> 이름이 뭘까요? 네, 아우, 레온나이트래, 레온나이트. 이게 가격이 2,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도 보이고 5,000원이고, 여기는 네, 블랙호크라는 아이 2,000원입니다. 요 아이. 네, 입장이 약간 독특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약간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 저기는 와, 불사조 금입니다. 17,000원. 자구 번식을 아주 잘하는 아이죠. 여기는 크게 네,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앞전에랑. 이렇게 세모리아 8,000원. 아이, 네, 갈색 색감이 아주 매력적이죠. 8,000원이고요. 개발선인장, 펜댄스 녹비단, 퍼플 딜라이트. 아, 치솔송. 요즘에 치솔송이 또 색감 물들미 예뻐지고 있더라고요. 네, 물을 좋아하는 편이고 약간 반그늘에서 키우셔야 좋은 아이들이에요. 파랑새도 보입니다. 파랑새, 와, 여기 2,500원이네요. 오, 괜찮아요. 파랑새가. 저기는 약간 정야도 보이고 요 아이가 약간 특이한데 치솔송 종류 아닌가? 네, 요거는 화치설 되어 있습니다. 2,000원 포트고요. 여기는 네, 희성. 그 다음에 이게 희성은 2,000원 포트고요. 환엽송록. 네, 2,000원 포트고. 그리고 살짝 넘어왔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네, 가격 조금 있어요. 6,000원이에요. 와, <laughs> 와, 크다. 제오 4,500원이고요. 미파. 저기는 홍대화금, 네, 무얼려, 라일락 다 2,000원 포트예요. 핑크루비도 2,000원 포트고, 누다가 아마 3,000원일 거예요. 온둘라타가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 온둘라타 요거는 2,000원. 라인 빛감이 빨개서 너무 예쁜 아이고, 오로라 요거는 거는 네, 2,000원, 네, 2,000원이네요. 벽어연도 보이고, 머니메이커. 와, 이건 약간 입장 독특하네. 어소금, 네, 맞죠? 하트 청금장이네요. 2,200원이에요. 하트 청금장. 머니메이커 금. 아, 마드레 델슈가 보입니다. 마드레 델슈. 네, 2,000원이고요. 까라솔. 요거는 네, 1,800원이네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1,800원. 뒤에는 진주도 보이고 보라보란 색감. 와, 여기는 약간 상큼하게 보입니다. 오로라 홍호. 네, 핑크루비. 아, 요런 아이들이 있네요.
그리고 노랗게 노란색 아악무도 아주 통통하게 네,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2,000원 포트네요. 잘 고르시면 또 예쁜 아이로 구매할 수가 있죠. 네, 여기는 아주 통통한 아이들. 오, 백운무. 아직 네, 달궈지지 않은 백운무가 있습니다. 네, 요거 7,000원 되어 있네요. 큰 사이즈. 네, 요거는 12,000원 되어 있고요. 네, 선인장. 와, 흑결이 엄청 커요. 그리고 완전히 네, 목질화된 네, 염자. 와, 고목나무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염자가 많이 보이네요. 네, 요런 아이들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염자 하월이라고도 하고요. 요거는 황금 염자인데 금기가 안 보여요. 지금 15,000원 되어 있고요. 아, 저기는 덕양갈매기. 저거 한번 볼게요. 네, 알젠티아 금 되어 있습니다. 덕양갈매기 15,000원 되어 있네요. 여기는 미래화훼 공원은 다 좋은 점이요. 그 도매업과 소매업이 같이 동시에 구매를 할 수 있어서 네, 그런 시스템 방식이 아주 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알래스카 그릭이라는 네, 베고니아 종류입니다. 10,000원이에요. 와, 색감이 정말 예쁘죠. 와, 요 아이도 너무 예뻐요. 마우이 선셋이라는 아이. 와, 정말 예뻐요. 색감이. 요 아이는 네, 입장이 너무 예뻐서 와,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는 뭘까요? 아주 튼실한 모습인데 아시안 툰드라 8,000원 되어 있습니다. 와, 안 예쁜 아이가 없네요. 네, 요거는 조금 큰 사이즈 가격이 16,000원 되어 있어요. 아, 저 안쪽에 저것도 볼까요? 요거는 요것도 약간 입장이 약간 네, 독특한데요. 자, 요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아틱 프리즈 16,000원 되어 있어요. 네, 베고니아 꽃이 요렇게 아틱 프리즈 요 아이는 피어 있습니다. 네, 요쪽에도 다육이가 있죠. 네, 선인장입니다. 요 아이는. 네, 요 아이가 흑목단이라는 아이예요. 5,000원. 그리고 색감이 예쁜 네, 다육이 선인장 같이 있고요. 아, 여기 선인장 꽃이 폈어요. 와, 너무 예쁘네요. <laughs> 와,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하나에 네, 6개 폈습니다. 와, 예쁘다.
깜찍해. 이 너무 예쁘죠? 그 화분이랑 너무 깔맞춤인 것 같아요. 16,000원입니다. 여기도 네, 심어진 채 12,000원. 러블리 로즈예요. 네, 요 아이가 이름을 볼까요? 아, 요 아이가 오색 기린초예요. 3,000원. 오색 기린초. 너무 예쁘다. 요것도 한번 볼까요? 오색 기린초 옆에 요 아이는 단풍 세덤입니다. <gasps> 예뻐요. 그리고 여기도 베고니아 종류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미니 호리우스, 네, 4,000원 되어 있는데, 야, 잎이 정말 화려합니다. 그리고 요건 약간, 네, 밤색이, 네, 같은, 네, 이름인데요. 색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피어리스라는 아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나오고요. 피어리스. 네, 벵갈 고무나무 많이 키우시죠? 18,000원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몸값이 조금 있다고 봐야 되겠죠. 사이즈 그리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화이트링 제라늄 3,000원 되어 있습니다. 3,000원. 굉장히 짱짱하고 튼실해요. 하얀색 꽃이 필 것 같아요. 요런 거. 이렇게 사이즈가 다양하네요. 요거는 제법 큽니다. 네, 녹비단 2,300원. 네, 요거는 개마옥이 몸값이 90,000원이에요. 귀염둥이, 네. <laughs> 약간 모습을 보면 장난꾸러기 같아요. 개마옥입니다. 파인애플 닮았죠? 그리고 수국이 아직 꽃이 안 폈는데요. 네, 7,000원 되어 있습니다. 꽃이 많이 핀 수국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대품 호야 행인으로 걸 수 있는 거. 네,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약간 핑크 라인이 나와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행인으로 걸 수 있는 박치란이에요. 오, 사이즈, 네, 9,000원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아주 큰 사이즈, 요렇게 큰 사이즈도 있네요. 네, 30,000원입니다. 네, 엔젤 몬스테라, 아주 실내에서 많이 키우는 그런 아이들이죠. 와, 네, 찐잎이 <gasps> 멋있습니다. 제 손보다 더 커요. 네, 여기는 약간 어둡습니다. 네, 요거, 네, 아칸사스 모리스라는 아이인데 30,000원이에요. 여기는 올금이 무늬가 아주 흰색 지분이 10,000원 아이네요.
여기는 아이비, 상태가 조금 그래요. 아이비 약간, 네, 갈색, 요런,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 버킨, 필로덴드론 버킨 7,000원입니다. 아, 예쁘다. 네, 보석 검전수. 네, 요거는 사이즈가 큰 사이즈고요. 요거 조금 작은데, 그리고 여기는, 네, 같은 아이인데 가격대가 다릅니다. 네, 요즘에 너무 예쁜 수국 쪽으로 왔어요. 꽃이 너무 특이하죠. 네, 요게 수국 되어 있는데 요게 아마 이름이 따로 있을 텐데, 그죠? 14,000원 되어 있고요. 꽃망울 맺혀 있는 수국. 와, 요런 느낌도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네, 안스리움 종류가 저렇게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저 색감이 다양하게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와, 짙은 파랑. 이야, 요즘에 이 파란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13,000원 되어 있습니다. 탐나네요. 핑크 요런, 네, 요게 이름을 한번 볼까요? 그냥 수국으로 되어 있는데 13,000원 되어 있습니다. 네, 꽃 모양이 약간 독특해요. 이것도 특이하네요. 와, 오, 너무 예쁘다. 이게 수국이 종류가 정말, 네, 많고 또 예쁜 것 같아요. 물을 좋아하죠, 요 아이는. 베고니아 종류, 꽃대 물고 있는 렉스 베고니아. 와, 렉스 베고니아. <gasps> 튼실하게 보입니다. 요 아이가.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네, 대시. 네, 꽃대 물고 있는. 그리고 저기 초록초록한 아이. 초록초록한, 네, 요 아이도 이름 한번 볼까요? 네, 오렌지 라임이란 아이. 네, 요거 9,000원 되어 있습니다. 상큼하네요. 네, 요 아이는 소요카제. 향기 되어 있네요. 소요카제. 하얀색 땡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무늬로. 와, 이것도 너무 독특하고 예쁘죠? 와, 이거 베고니아 되어 있어요. <laughs> 베고존입니다. 베고존. 와, 8,000원. 예쁘다. 색감, 잎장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네, 알래스카 크릭이라는 아이 10,000원. 요 아이는 약간, 네, 은회색 색감에 퍼플 보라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화려합니다. 와, 요 아이는 또 엄청나게 화려하게 보이네. 와, 잎장을 예쁘게 볼 수 있는 아이. 잠시만요. 네, 마우이, 네, 마우이 선셋이라는 아이 8,000원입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또 베고니아 존에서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벗어나 볼게요.
임파젠스, 네, 6,000원 되어 있습니다. 네, 무늬 둥글레라는 아이 큰 사이즈 28,000원이네요. 와, 잎장이 예쁘죠? 네, 핑크 치설송, 네, 가격 8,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위에 차광막이 쳐져 있어서 어둡게 나오네요. 네, 콘치 플라워라는 아이 12,000원. 페페로미아, 네, 페페 종류. 이 아이가, 네, 12,000원이면 가격대가 조금 있죠. 네, 무늬 아이비 피토니아 종류 빨간색. 와, 꺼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오야, 작은 포트예요. 빨간 포트 3,000원. 아, 색감 예쁘네요. 네, 블랙 벨벳 8,000원입니다. 알로카시아 종류예요. 네, 엔젤 되어 있습니다. 네, 8,000원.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네, 저도 하나에 키우고 있는, 네, 페페로미아 핑크레이드. 네, 잎장이 약간 하엽이 지려고 그래요. 네, 가격은 요거, 네, 5,000원이네요. 가격. 와, 색감 너무 예뻐요. 네, 엔조이 스키니 5,000원 포트인데요. 이렇게 한 포트 남아있네요. 요 아이가 뭘까요? 요것도 물들미 리사라는 아이, 네, 3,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들면 상당히, 네, 예쁠 것 같아요. 네, 무늬 페페 가격 3,000원이고요. 네, 고사리 종류 아비스, 네, 아비스란 아이 이런 식으로. 네, 외목대로 만든 피어리스란 아이. 와, 목대 보세요. 길이가 아주 긴데 46,000원입니다. 네, 루비 고무나무를 외목대로, 네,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네, 가격은 37,000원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네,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좀 더 붉은 색감을 보여주는데 너무 예쁘죠? 색감이 정말 핫핑크 색감이네요. 와. 네, 아이스톤, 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와, 제 키보다 더 두 배로 큰 아우. 네, 이거 뭐 추리 나무로 쓰는 이름 잠깐만요. 아로우카리아란 아이. 우와, 크다. 어마어마하게 커요. <laughs> 마지나타. 오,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마지나타 45,000원이에요. 우와, 알로카시아. <laughs> 네, 구근이 아주 멋있는데요. 32,000원이에요. 와, 여기 지금 새순 나오고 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나오고 있는데요. 와, 아주 무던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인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와, 잎장 3개 내고 새순 하나 내고 있네요.
네, 스파티필름, 네, 실내 관상용으로 무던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죠. 요거는 2,600원이에요. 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상당히 입장이 커요. 2,600원입니다. 와, 여기는 꽃이 활짝활짝 엄청나게 많이 피어 있어요. 보기 좋죠. 네, 외목대 수형으로 키우고 있는 애니시다. 노란색 꽃이 <laughs> 그리고 제 키보다 더 큰 애니시아도 이렇게 있어요. 애니시아 가격 한번 볼까요? 애니시다 30만 원입니다. 와, 노란색 꽃이 예쁜 데다가 아주 크기에 놀라워하고 있어요. 여기는 네, 외목대 수형으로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요런 거는 45,000원이네요. 와, 여기 꽃이 너무 예뻐요. <gasps> 와, 너무 예뻐요. 이거 이름 한번 볼까요? 연꽃 다알리아, 연꽃 다알리아. <gasps> 와, 정말 예뻐요. 와, 너무 예쁘다. 야. 네, 사이즈, 네, 큰 사이즈인데 10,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네요. 와, 색감에 반하고 모양에 반하고. 네, 이렇게 한 번씩 힐링이 될 수 있는 공간, 꼭, 네, 구매를 하지 않아도 예쁜 식물도 볼 수 있고 또 이름도 알 수 있고 그리고 꽃을 봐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부산 미래화훼공원 살짝 한번 담아봤네요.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 연꽃 다알리아 너무 예뻐요.